올봄 쇼핑 계획 있으신가요? 실패 없고 후회 없는 쇼핑. 올봄에 꼭 있어야 될 세 가지 패션 아이템 추천드립니다. 안녕하세요. 옷발 살려주는 여자 안나입니다. 계절 바뀔 때마다 작년엔 도대체 뭘 입고 다닌 건지, 옷장에 옷은 많은데 왜 입을 옷은 없는 건지 우리 모두의 공통된 고민일 거라 생각됩니다. 쇼핑도 똑똑하고 현명하게 잘해야지 잘못하면 돈 쓰고 후회하고. 그래서 오늘은 올봄 꼭 있어야 될 코디 필수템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. 너무 유행 타지 않으면서 가볍지 않게 무겁지 않게 또 유행에 뒤처지지 않게 입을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아이템입니다. 첫 번째 아이템은 통이 넓은 청바지입니다. 청바지는 누구나 여러 벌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지만 올해는 실루엣이 좀 많이 달라져서 너무 타이트한 바지는 비추이고 오래된 청바지라면 올해 유행하는 스타일로 부분적으로 수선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상의 입고 나서 바지 뭐 입을까 고민스러울 땐 언제나 청바지가 답이라고 알려드린 적 있는데 혹시 중년이시라면 이제 슬림핏은 좀 양보하시고 tapered fit이나 semi wide fit 청바지 입으시면 편하면서도 스타일을 살릴 수 있는 코디 가능합니다. 청바지 핏별로 정리해드린 영상이 있으니 꼭 좀 참고하시고요. 두 번째 아이템은 오버핏 셔츠입니다. 오버핏 유행한 지 이미 좀 됐지만 중년들이 간지나게 오버핏 입기는 참 쉽지 않은 것 같더라고요. 중년들도 비교적 쉽게 오버핏 즐겨볼 수 있는 아이템이 바로 캐주얼 셔츠인데요. 이제 캐주얼 셔츠는 트렌디하게 오버핏으로 입어보는 거 어떠실까요? 참고로 자켓이나 수트 안에 입는 셔츠는 셔츠 전문 브랜드에서 나오는 드레스 셔츠 종류이고 그 셔츠들은 당연히 슬림핏이나 레귤러 핏으로 코디하는 게 훨씬 더 멋스럽습니다. 캐주얼 셔츠는 평소에 입던 스타일보다 좀 더 크게, 착장은 점퍼나 자켓처럼 티셔츠 위에 셔츠를 오픈해서 겹쳐서 아우터처럼 입으면 좀 더 젊고 트렌디하게 즐겨볼 수 있습니다.
셔츠 디자인은 무지, 체크, 스트라이프 모두 좋은데 좀 더 젊은 감각으로 입고 싶다면 아웃 포켓 디자인 추천드립니다. 아웃 포켓은 포켓만으로도 디자인 포인트가 될 수도 있고 셔츠지만 좀 더 아우터처럼 입을 수도 있어서 훨씬 코디의 활용도가 높은 것 같더라고요. 그리고 오버핏 처음이시라면 처음부터 값비싼 브랜드 절대 구입하지 마시고 스파 브랜드 자라나 에이치앤엠 같은 매장에서 여러 스타일 입어보신 후 하나 구매하셔서 잘 입어진다면 그때 평소 좋아하는 브랜드에서 픽하셔도 좋을 듯 합니다. 혹시 구매해놓고 익숙하지 않아서 안 입게 된다면 또 저 때문에 예쁜 쓰레기 하나 추가하게 되면 곤란하니까요. 스파 브랜드 쇼핑하는 방법도 위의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해드렸으니 참고하시면 편하게 눈치 받지 않고 나홀로 쇼핑도 충분히 가능합니다. 다음 세 번째 아이템은 화이트 스니커즈입니다. 아마도 삼, 사십 대까지는 화이트 스니커즈 잘 신으실 텐데 오십 대 중년들은 화이트 스니커즈 많이 신고 계신가요? 어느 상의에나 잘 코디되는 청바지처럼 화이트 스니커즈는 어느 옷에나 잘 어울리는 청바지 같은 신발입니다. 특히나 봄, 여름에는 꼭 필요한 필수템인 거죠. 셋업 수트와도 잘 어울리고 면바지, 청바지, 반바지 할 것 없이 어느 신발 신을까 고민스러울 땐 무조건 화이트 스니커즈 강추합니다. 옷 잘 입는 남자들의 비밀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중년들이 화이트 스니커즈 매치한 거 보면 너무 산뜻하고 경쾌해서 보기만 해도 좋은 에너지가 느껴집니다. 이상 올봄 쇼핑 강추 아이템 정리해보면 첫 번째, tapered fit이나 semi wide fit 청바지. 혹시 오래된 통넓은 청바지 있으시면 수선도 강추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오버핏 캐주얼 셔츠. 오픈해서 점퍼처럼 착장하기. 세 번째, 화이트 스니커즈까지입니다. 청바지 구매 팁은 아래 더보기에 참고 영상 링크 남겨놓을 거고요. 화이트 스니커즈는 추천 영상 다음 편에 준비해 볼게요. 요즘엔 키높이 스니커즈도 전혀 티나지 않고 편하게 잘 나와서 코디하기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언제나 맑은 봄날처럼 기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구독, 좋아요는 필수, 댓글 남겨주시면 성의껏 답드리겠습니다. 다음 편에 뵐게요.